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강남 사 구 중 하나인 강동구에 위치한 강동역 에스케이 리더스뷰입니다. 강동역 에스케이는 오 호선 강동역과 길동역 더블역세권 입지에 팔 호선과 구 호선 역시 근거리 이용이 가능해 대중교통 환경이 뛰어난 곳입니다. 이번 조건 변경으로 엄청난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거나 아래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빠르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당사업지는 강동구 길동 사백십오의 아홉 번지 구 강동 케이티자리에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이십 층 세 개동 규모로 지어지는 사업으로 전용 이십오 평 삼백사십이 실, 삼십 평 삼십육 실 총 삼백칠십팔 실이며 실거주 및 투자에 모두 적합한 상품입니다. 강동역 에스케이는 강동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강동역과 길동역의 더블역세권에 올림픽대로, 천호대로와 양재대로를 끼고 있어 탁월한 교통환경과 현대백화점, 이마트, 성심병원, 롯데시네마 등 편리한 생활인프라, 올림픽공원, 한강공원, 강동생태공원 등 도심 속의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천호재정비 촉진지구, 지하철 팔, 구 호선 연장 등 다양한 개발 호재로 향후 가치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이제 주목해야 할 강동역 에스케이의 특별한 혜택은 계약금 오 퍼센트로 계약 시 부담을 최소화했으며 대출자서 후납부하신 오 퍼센트의 금액을 페이백해드리고 중도금 대출 역시 무이자로 진행, 마지막으로 입주 시에도 추가로 오 퍼센트의 입주 지원 할인으로 고객 여러분의 입주 전까지 납입 금액은 영 원입니다. 더 자세한 설명에 앞서 계약은 주택 홍보관을 방문하셔서 선착순으로 청약통장 필요 없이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. 홍보관 방문은 반드시 방문 예약을 하셔야 입장이 가능합니다. 방문 예약은 대표번호 이육육육 팔팔사삼에 전화하셔서 예약 가능하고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 온라인으로도 이십사 시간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.
강동역 SK 리더스뷰 사 대 프리미엄은 첫 번째 강동구 규제지역 해제로 무제한 전매 가능, 두 번째 입주 시까지 중도금 무이자 혜택, 세 번째 일 차 계약금 일천만 원 정액제, 네 번째 냉장고 및 에어컨, 중문 등 풀옵션 내장 등이 있으며 투자 고민을 끝내줄 특별 혜택으로는 계약금 총 오 퍼센트로 계약 시 부담을 최소화하였으며 중도금 대출자서 후 계약금 오 퍼센트 전액 페이백 해드리며 마지막으로 입주 시 추가로 오 퍼센트의 금액 할인까지 해드립니다. 현재 로얄 동호수는 빠른 소진이 예상되니 아래 대표번호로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